본 영상에 앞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반드시 사람찾기 의뢰를 저한테 맡겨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그 어느 곳에 의뢰를 하던 사람찾기 사기 피해를 조금이나마 줄이고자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. 제가 사람을 찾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사람을 찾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지 낮은지 이것부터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찾을 수도 없는 정보들로 억지로 사람을 찾다가는 사기업체한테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사람을 무조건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이름만으로 찾을 수 있고 사진만으로 찾을 수 있고 심지어 이름도 몰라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무조건 백 퍼센트 찾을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. 물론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의뢰하는 사람들이 많은 건 아니지만 살아생전에 절대로 못 찾을 것 같았던 사람을 단번에 찾을 수 있다고 한다면 사람이라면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그럼 믿을 수 있는 사람 찾기 업체들은 어떤 식으로 선택해야 할까요? 먼저 대면 상담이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비대면 상담만 고집하는 업체들은 제 경험상 제대로 된 업체들을 본 적은 없습니다. 사무실도 없는 업체한테 의뢰한다는 건 도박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반드시 사무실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. 그 다음은 무조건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잡설 빼고 이름만으로, 나이만으로, 사진만으로 사람을 쉽게 찾을 수 있다면 대한민국에 실종자가 왜 있고 수배자가 왜 있겠습니까? 이런 것들도 피하셔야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계약금도 없이 무조건 돈부터 입금하라는 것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. 물론 몇 번의 거래로 신뢰가 쌓인 상태라면 괜찮지만 처음 거래에서 무조건 돈 얘기부터 하는 것도 피하셔야 할 것입니다. 마무리하자면 첫째, 사무실의 존재 여부. 둘째, 백 퍼센트 무조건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곳. 셋째, 사람을 찾기도 전에 돈부터 입금하라는 곳. 이 세 가지만 잘 알고 계셔도 누군가를 찾기 전 사람 찾기 사기 업체를 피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